MSC 크루즈 선사는 유럽 크루즈 전체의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유럽 최강 크루즈 선사로 다른 여러 선박들로 서부지중해, 동부지중해와 북유럽 크루즈로 루트를 정규 운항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전반적인 서비스도 유럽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크루즈 선사로 오늘은 MSC Seaview호의 이천이십이 년도 시즌 서부지중해 칠 박 정규 일정과 가격을 소개합니다. MSC Seaview호는 시사이드호와 자매 크루즈로 이천십팔 년 이탈리아의 핀칸티에리 조선소에서 건조하였으며 무게 십오만 삼천오백십육 톤, 전장 삼백이십삼 미터, 전폭 사십일 미터, 총 선실수 이천육십육 개, 총 십팔 층의 대형 크루즈 선박입니다. MSC 크루즈는 선사 중 유일하게 이 인 승객 외에 만 십이 세 미만 어린이 추가 시 가장 저렴한 가격을 적용하고 있어 이 인 크루즈는 물론 가족 크루즈 여행으로 어린이 동반 시 가장 선호하는 선사입니다. 대부분의 타 선사는 어린이도 성인과 같은 가격을 적용합니다. MSC Seaview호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초부터 시월 말까지 정규 루트로 운항하고 있으며 바르셀로나를 출발, 마르세유, 제노아, 나폴리, 메시나, 몰타의 발레타를 거쳐 하루 해상하여 바르셀로나 돌아오는 전통 지중해 코스의 루트 일정입니다. 예약은 바르셀로나 출발일 외에도 마르세유, 제노아, 나폴리, 메시나 출발로 예약 가능합니다. 정규 출발일은 아래와 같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의 출발일은 시월 십사일부터 이십팔 일 사이이며 가장 높은 가격의 출발일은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십이일 사이 출발입니다. 표기한 크루즈 여행 가격은 선실당 이 인 기준이며 오늘 유월 이십일 기준 tax 포함된 가격으로 가장 저렴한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이십일 사이 출발일 가격입니다. 그 외의 출발일 가격은 인원을 알려주시면 즉시 견적드립니다. 어린이 동반인 경우 어린이의 만 나이를 알려주셔야 합니다. 표기된 가격 외에 추가 지불은 없으며 예약 후 선상생활 안내서 제공해 드립니다.